네, 반갑습니다. 오늘 원수의 죽음 앞에서라는 제목 가지고 마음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원래 사무엘상하서는 한 권의 책입니다. 한 권의 책인데 이 책이 인쇄업자에 의해서 사실 두 권으로 나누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사무엘상 이야기와 사무엘하 이야기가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하서는 굉장히 중요한 예, 성경이죠. 뭐 중요하지 않은 성경은 없지만 이 이스라엘 역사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그렇죠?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게 사무엘상하서입니다. 어, 사무엘하는, 오늘 우리가 볼 사무엘하는 사울의 죽음, 요나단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다윗 왕국, 다윗 왕국의 확립과 다윗의 마지막 생애까지 기록하고 있는 것이 사무엘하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삼십일 장 내용을 잠깐 살펴볼까요? 마지막 내용이 뭐 이런 내용이죠. 사울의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죠. 사울은 아, 하나님을 세우기보다 자기 자신을 세우려고 했던 왕이지요. 아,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는 한날에 그의 아들들과 함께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습니다. 그 아들들 안에는 다윗이 사랑했던 요나단이 함께 하지요. 그 전쟁에서 사울이 도망치다가 블레셋 군사가 쏜 활에 맞아서 부상을 당합니다. 치명상을 입습니다. 이 사울이 치명상을 입고 죽음을 직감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곁에 있던 무기든 소년에게 자신을 죽여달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방 민족에게 모욕을 당하면서 죽느니 차라리 같은 민족인 너에게 죽는 것이 낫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무기든 소녀가 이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죠. 자신이 왕을 죽을, 죽일 수 없다는 두려움이 그 소년에게 있는 겁니다. 이 소녀의 두려움의 명령을 따르지 않자 사울은 자신의 칼을 빼어서 스스로 죽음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울 왕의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자신을 세우려고 했던 사울 왕의 마지막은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이렇게 사울의 죽음이 끝나고요. 이제 사무엘하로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사울의 사-, 이야기가 끝나고 사무엘하는 다윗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지요. 여러분, 사울이 죽음으로써 다윗의 고난이 끝이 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평생 다윗을 쫓던 사울은 쓰러졌지만 평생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은 여전히 건재하다는 겁니다. 좀 놀랍죠? 그러니까 여러분, 힘의 차이는 월등합니다. 사울이 다윗과 일 대일로 붙으면 여러분, 당연히 다윗의 군대가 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사울과 다윗, 그들이 누구냐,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여전히 연약하지만 여전히 건재한 쪽은 다윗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시글락으로 돌아온 지 삼 일째 되는 날 한 아말렉 청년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옷에 온통 먼지 구덩이입니다. 그렇죠? 먼지 투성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와서 하는 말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십 절을 보면 그가 사울이 다윗이 묻죠. 아니, 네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어떻게 증명하느냐. 십 절에 그가 아말렉 청년이 보여주지요. 내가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빼서 왔습니다. 이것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그렇죠? 그럼 참 아이러니하지요. 사울의 영광의 표시인 왕관과 팔찌. 그렇죠? 근데 지금 그 왕관과 팔찌가 아말렉 청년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말렉이 어떤 민족이냐면 하나님께서 사무, 그 사울에게 한번 명령을 한 적이 있죠. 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싹 다 없애버려라. 그 명령을 했었죠. 그런데 사울이 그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죠? 좋은 것들 남겨놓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남겨놓았던 아말렉 청년의 손에 예, 그의 영광의 표시였던 왕관과 팔찌가 놓여져 있습니다. 아말렉 청년의 전리품이 된 거죠, 사실은. 그렇죠? 여러분, 사울이 왜 죽었습니까? 그가 힘이 부족해서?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결과가 그렇습니다. 이 청년은 그가 수고해온 다윗, 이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가지고 이 사울의 죽음을 가지고 다윗의 환심을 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을 좀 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다윗과 사울이 적대적인 관계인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청년은 어떻게든 환심을 사기 위해서 사울의 죽음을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각색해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고통 중에 있는 사울이 자신을 죽여달라고 요청해서 내가 죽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것도 삼십일 장의 내용은 다르죠. 스스로 자결했던 그 내용을 이 아말렉 청년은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이 다윗의 대적인 사울을 자기가 죽였다면 뭔가 당연히 다윗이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뭔가 콩고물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말렉 청년은 굉장히 촉이 좋은 사람 같아요. 힘이 지금 어디로 이동하는지 알고 있어요. 그렇죠? 사울이 죽었고 이제 아, 사울이 죽었고 사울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이 힘의 이동은 다윗에게 갈 것이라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디에 붙어야 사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 잘 파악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간신배죠. 그렇죠?
근데 영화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항상 빨리 죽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는 소식을 들고 가면 당연히 좀 포상이 떨어질 것이라 어떤 상이 주어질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그 기대와는 달리 상 대신 그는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 청년이요, 다윗에 관해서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아말렉이 청년이 생각하듯이 다윗은 사울을 이을 왕입니다. 사울과 같은 정치인입니다. 또 하나는 거의 골리앗을 이기고 여러 전장에서 승리한 군인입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앞서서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면 다윗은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던 신학자였던 거예요. 다른 것을 다 제쳐두고요, 그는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던 사람이었어요. 모든 상황을 이해할 때 정치인으로 군인으로 상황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우리는 사무엘상을 통해서 다윗을 알고 있죠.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것을 알고 있어요. 그가 왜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함부로 내가 죽일 수 없다. 이건 분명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자기의 욕심을 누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상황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죽이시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걸 아는 거죠. 그 두 번씩이나 사울을 살려줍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이 사라져야 편한 삶을 살, 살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떠돌이 생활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버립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상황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 고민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여러분, 아까 다윗이 신학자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신학자라고 하니까 굉장히 먼 이야기. 막 신학대학원 나오고 석사, 뭐 외국 가서 박사학위 막 받아와야 할 것 같은 사람이 신학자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을 매일 던지고 사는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학자요, 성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삶의 신학자가 될 필요가 있어요. 이 질문을 계속 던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 근데 우리는 그 질문을 던지기 이전에 이 선포부터 하지요. 하나님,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거 먼저 던져놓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과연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리고 그 질문을 매일 달고 다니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걸 아말렉 청년을 몰랐던 거죠. 여러분, 사울의 나라는 어떤 나라였냐면 사람이 주인이 된 나라였거든요. 사울이 자신의 이름을 막 높이기 위해서 쌓아갔던 나라가 사울의 나라였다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려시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정치적인 힘이나 군사적인 힘이나 어떤 머리 잘 굴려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사람이 인위적인 조작에 의해서 나, 만들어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다윗을 통해서 세우고 싶은 나라는 거짓과 술수로 세워지는 나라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왜 신천지가 이단입니까? 여러분, 왜 신천지가 이단인가요? 여러분, 교리 하나도 몰라도 돼요. 교리 하나도 몰라도 돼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간다면서 그들이 하는 행동은 뭐냐면 온갖 거짓을 동원합니다. 그렇죠? 성도와 목사님과의 관계를 음해해서 틀어지게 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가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 아닙니다. 근데 그거, 그들은 그것이 괜찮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죠. 진리의 나라를 거짓을 동원해서 들어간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이만희가 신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만희한테 그 헬라어나 그 히브리어 할 수 있냐고 물어보세요. 물어보라고 좀 하세요. 아, 그것도 못하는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기잖아요. 성경 원어도 해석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이 아말렉 청년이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각색한 이 거짓 보고는 다윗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어떤 유혹이냐면 다윗의 나라도 사울처럼 눈에 거슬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죽이기만 하면 자기 힘으로 나라를 세울 수 있다. 그런 나라를 만들어라 라고 유혹하는 게 사실 이 아말렉 청년의 보고입니다. 사울이 죽었으니 당신 기뻐하십시오. 이렇게 유혹하는 게 아말렉 청년의 보고거든요. 근데 다윗은 그 유혹을 거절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을요, 다윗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이렇게 접근하니까 여러분, 다윗에게 원수와 친구의 구분까지도 무의미해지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듣고 슬퍼합니다. 옷을 잡아뜯고요, 슬피 울면서 금식합니다. 여러분, 그의 슬픔이 거짓이었을까요? 거짓이지 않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누군지 알잖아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내 삶을 알기 때문에. 다윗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자신의 옷을 집어뜯으며 슬피 울면서 금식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윗이 시키지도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함께 슬피 울면서 금식합니다. 왜? 다윗의 지금 이 슬픔이 거짓이 아님을 압니다. 진짜 슬퍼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와 함께하고 있는 공동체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슬퍼합니다. 그럼 이게, 여러분, 이게 선한 영향력을 가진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명령하지 않아도 그것을 따라가게 만드는 사람. 왜? 그의 삶이 이때까지 있어 왔기 때문에. 여러분, 한 사람의 지위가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요, 영향력을 갖기 위해서 자꾸 높은 자리로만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공을 목표로 두고 이 좋은 선한 영향력이라는 번지르르한 겉 좋은 목표를 만들어 놓고 사실은 성공을 위해서 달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놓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의 삶을 놓쳐버리는 겁니다. 그런 경우가 허다해요. 저는 성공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 돕겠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 한 번도 사람들을 도운 적이 없습니다. 왜? 그 위로 올라가는 동안 사람을 돕는 연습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일상을 놓친 사람은 결국 높은 지위에 올라가도 결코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근데 그렇지 않았죠. 여러분, 다윗의 공동체는요, 자신들 쫓아오던 사울을 위해서 다윗과 함께 슬퍼해요. 그리고 다윗이 오늘 큐티 본문이거든요. 사실 이건 어제 본문이고, 오늘 본문은 뭐냐면 다윗이 애가를 지어서 부르게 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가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애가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요, 혼자 부르지 않습니다. 뭐 하냐면 십팔 절에 보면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애가를 유다 족속에 가르쳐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한 슬픔을 다윗이 가르쳐요. 야, 원수가 죽었지만 그 사람의 죽음 앞에서는 슬퍼할 줄 알아야 한다고 다윗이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책에 기록해서 그것이 세대 세대에게 이어지기를 원해요. 왜? 다음 세대들도, 이어지는 세대들도 누군가의 죽음, 누군가의 안타까움 앞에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공동체는 한 사람의 슬픔에 함께 동참합니다. 그게 공동체고 그게 교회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슬픔에 함께 동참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본 모습입니다. 그것이 원수의 죽음 앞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 다윗이요, 사울의 죽음에 눈물 흘리지 않았다면, 그가 여전히 왕의 죽음을 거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면 그는 아말렉 청년이나 사울 혹은 이방 민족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릴 줄 모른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냥 세상일 뿐입니다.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러분, 원수가 넘어질 때 우리 기쁘잖아요. 아이고, 고소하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래요. 그러지 말래요. 그 마음을 누르래요. 여러분, 만일 죄인이었던 우리가 넘어질 때 하나님이 즐거워했다면, 고소하다, 잘 됐다라고 생각했다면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죠? 죄인인 원수 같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하여서 긍휼히 여기셨고 슬픔을 가지셨고 눈물을 흘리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애가와 같아요. 슬픈 노래와 같은 거예요. 애통해하는 하나님의 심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누군가의 아픔에 눈물로 반응할 수 있는 공동체. 여러분, 사무엘상은요, 불임으로 시작하죠. 불임 이야기로 시작하죠. 사무엘의 엄마, 그렇죠? 한나의 불임으로 이야기를 시작했다가 생명으로 끝이 납니다. 그렇죠? 그가 생명을 얻으면서 사무엘이 막, 그렇죠? 사무엘 하는요, 뭘로 시작합니까? 죽음으로 시작하거든요. 근데 결국 그 죽음이 이제 생명으로 바뀌기 시작하거든요. 다윗의 시대가 열리, 시대가 열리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다윗의 시, 시대, 이 시대가 이 사무엘하가 죽음으로 시작하지만 기쁨, 예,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이유는 이겁니다. 다윗이 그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인 이념이나 뭐 성격, 인종, 성별, 연령 혹은 돈이 되고 안 되고를 가지고 울지 말지를 결정하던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아가냐면 정치적인 이념, 성격, 인종, 성별, 연령, 돈이 되고 안 되고를 따져서 울지 말지를 결정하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그 영향을 예수 믿는 우리도 받는다는 거죠. 여러분, 일베 있잖아요. 일베의 가장 큰 해악이 뭡니까? 일베의 정치적 이념 때문에 나쁜 놈들입니까? 아니죠. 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조롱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죽었으면 슬퍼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 슬픔을 가지고 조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일베가 사라져야 할 쓰레기 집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킥보드 사건 기억하신 영상? 이 학생 둘이 킥보드를 타고 가요. 위험하잖아요. 근데 그 둘이 타고 가요. 그 헬멧도 쓰지 않고 찾아가고 오고 있는데 그냥 무단으로 그 건넌 거예요. 근데 이쪽 차에, 차에서는 그냥 신호만 보고 오니까 와서 이 둘을 받았어요. 근데 이 둘이 차에 치여가지고 진짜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고. 근데 여러분, 그런데 이 영상이 인터넷에 확 퍼졌어요. 근데 그 영상에 달린 댓글들이 굉장히 섬뜩합니다. 물론 이 킥보드 이 아이들이 굉장히 잘못했어요. 아마 그 운전자는 엄청 트라우마에 아마 걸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댓글, 댓글이 달리는 것을 제가 찾아봤거든요, 유튜브에. 근데 뭐, 어떤 댓글들이 달려있냐면, 궤적 봐라. 크크크크. 유도탄인 줄. 그럼 이게 댓글이에요. 시원한 공중제비 잘 보았습니다. 나중에 또 보고 싶네요. 또 뭐냐면 생명의 지-, 지장이 없다니 안타깝네요. 여러분, 요즘 이 시대가 달고 있는 댓글들이에요. 분명히 잘못했지만 그 상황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죽음을, 그 사고를 조롱하는 시대예요. 여러분, 그 댓글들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감정이 드실까요? 속이 시원하셨습니까? 아니면 이 댓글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이런 세대에 살고 있구나, 등골이 오싹해지셨습니까?
그럼 세상이 이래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듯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 애통의 능력을 상실한 시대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다윗은 원수의 죽음 앞에서도 승리의 노래 대신에 애가를 부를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아픔이잖아요. 왕이 죽었으니까. 그 아픔에 동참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이고 이것이 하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게 사실은 교회의 능력이에요. 이게 교회의 능력이에요. 만져서 갑자기 막, 예, 대머리가 막 머리 나고, 이게 교회의 능력이 아니라요. 슬퍼할 때에 기꺼이 슬퍼해 줄 수 있는, 그렇죠? 기뻐해야 할 거에 기꺼이, 기꺼이 기뻐하고 도와야 할 거에 기꺼이 손을 넣을 수 있는, 그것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 눈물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가르쳐야 합니다. 다윗이 가르쳤던 것처럼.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명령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한 주 동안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의 눈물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눈물로 누군가를 위로하고 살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